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창세기 구 장 팔 절에서 십칠 절 말씀까지 보겠습니다. 창세기 구 장 팔 절에서 십칠 절 말씀 제가 한 절 읽고 성도님들 한 절 읽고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습니다. 하나님이 노아와 그와 함께한 아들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내 언약을 너희와 너희 후손과
너희와 함께한 모든 생물 곧 너희와 함께한 새와 가축과 땅의 모든 생물에게 세우리니 방주에서 나온 모든 것 곧 땅의 모든 짐승에게니라.
내가 너희와 언약을 세우리니 다시는 모든 생물을 홍수로 멸하지 아니할 것이라. 땅을 멸할 홍수가 다시 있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너와 나와 너희와 및 너희와 함께하는 모든 생물 사이에 대대로 영원히 세우는 언약을 언약의 증거는 이것이니라.
내가 내 무지개를 구름 속에 두었나니 이것이 나와 세상 사이의 언약의 증거니라.
내가 구름으로 땅을 덮을 때에 무지개가 구름 속에 나타나며
내가 나와 너희와 및 육체를 가진 모든 생물 사이에 내 언약을 기억하리니 다시는 물이 모든 육체를 멸하는 홍수가 되지 아니하리라.
무지개가 구름 사이에 있으리니 내가 보거나 하나님과 모든 육체를 가진 땅의 모든 생물 사이에 영원한 언약을 기억하리라.
하나님이 노아에게 또 이르시되 내가 나와 땅에 있는 모든 생물 사이에 세우는 언약의 증거가 이것이라 하셨더라.
아멘. 할렐루야. 예수 사람만 아멘 하시겠습니다. 홍수가 이제 끝났죠. 그러나 노아와 그의 가족은 뭐 깨달은 바가 있을 겁니다. 우리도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어떠한 큰 어려움이 있으면 그 어려움을 통하여서 우리가 묵상하게 되고, 그리고 그 어려움이 왜 왔는지, 무엇 때문에 일어났는지를 한번 생각하게 되죠. 그리고 어떠한 어려움을 당하면 모든 사람들이 트라우마라는 것이 생깁니다. 어, 또 그런 일이 일어나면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이런 일들이 이제 인간 안에 마음속에 잠재해 있다라는 것이죠. 노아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노아는 여러분 이, 이 이러한 정말 대재앙이 일어났는 것 아닙니까? 뭐 노아와 노아 식구들은 다 살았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는 하지만 그, 그, 그 비로 통해서, 아니 비뿐만이 아니죠. 지금 어떻게 되었습니까? 완전 이 창조 질서가 망가지는 그러한 결과가 일어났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비로만 통하여서 여러분 그 노아의 홍수가 일어난 것이 아니었습니다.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하늘에서 터지고 밑에서 터지고 땅이 꺼지는 일들이 벌어졌습니다. 그러니까 물이 이 지구상에 가득 차게 된 것이 그냥 하늘이 열린 것뿐만 아니라 땅도 열리고 뭐 지진도 일어나고, 그런 분 통해서 바다 뭐 밑에서도 물이 솟고 위에도 물이 솟는 그러한 이 일들이 벌어졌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그냥 뭐 자연재해가 아닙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뭐, 뭐 태풍이 온다든지 비가 많이 온다든지 이런 재해하고는 완전 상상하고 이게 완전 그런, 우리는 이제 상상을 하면 비가 많이 와서 그렇겠지라고 그렇게 생각하지만 이거는 그러한 정도가 아닙니다. 만약 인간이요, 인간이 가장 연약하다고 생각할 때가 언제, 언제입니까? 자연의 재해 앞에 인간은 계속해서 연약해질 수뿐이 없습니다. 아, 인간의 힘으로 되지 않는 것이 있구나. 무언가가 우리를 붙들고 있는 것이 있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노아도 마찬가지입니다. 노아도 지금 어떻게 해요? 이러한 이제 재난과 이러한 어려움을 딱 겪고 나니까 어? 어, 이 자연이라는 것이 단순히 홍수는 단순히 비가 많이 와서 생긴 자연재해가 아니라 이 창조질서의 붕괴요 자연 법칙이 멈춘 사건이거나, 그러니까 이 세상은 결코 안전한 구조가 아니구나라는 그러한 생각을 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방주에서 이 노아가 나가고 싶겠습니까? 아니요, 방주에 머물고 싶겠습니까? 인간은요, 항상 안전한 것을 택합니다. 그러니까 나의 내 생활도 어떤 어려움이 딱 발생하면 가장 먼저 하는 것이 뭔가 하면 나를 먼저 살핍니다. 내가 어떻게 살아가지? 내가 어떻게 살아갈까를 먼저 생각한다라는 사실입니다. 그거는 그 누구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장 먼저 내가 어떻게 살아갈까를 생각하죠. 그러니까 이 노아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러니까 노아가 나가기 싫은 그런 가운데 있을 때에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해요? 노아야, 너희 식구를 이끌고 나가라 라고 말합니다. 그렇게 나가라 했을 때에 노아가 그 발걸음을 옮기게 되었다라는 사실이죠. 그렇다면 여러분 보세요. 노아가 그러나 그렇게 나갔지만 하나님은 그 노아의 마음을 알았습니다. 왜냐? 또 이런 일이 벌어지면 어떠지? 어떻게 하지? 어, 내 마음. 그러면 여러분, 그러한 이 시한폭탄을 안고 살아간다라고 한다면 여러분, 여러분 하루라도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내가 그 시한폭탄을 내가 안고 살아. 이게 언제 터질지 몰라요. 그러면 여러분, 인간은 불안해서 살 수가 없습니다. 인간이 여러분, 인간이 가장 이 병이 뭐부터 온다고 이야기합니까? 뭐 병원 가면 선생님들이 뭐 이야기하며 뭐, 뭐 변명을 제대로 찾지 못합니다. 그럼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대부분 스트레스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다 스트레스부터 시작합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맞습니다. 근데 왜냐? 인간이 불안을 통해서 그런 것들이 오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그 마음을 아셨던 하나님이 여러분, 하나님께서 지금 노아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노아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자, 팔 절부터 십일 절까지 같이 읽을게요. 팔 절부터 십일 절까지예요. 시작. 하나님이 노아와 그와 함께한 아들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내 언약을 너희와 너희 후손과 너희와 함께한 모든 생물 곧 너희와 함께한 새와 가축과 땅의 모든 생물에게 세우리니 방주에서 나온 모든 것 곧 땅의 모든 짐승에게니라.
내가 너희와 언약을 세우리니 다시는 모든 생물을 홍수로 멸하지 아니할 것이라. 땅을 멸할 홍수가 아니하리라. 아멘. 여러분, 다시는 모든 생물과 땅을 어떻게 한다고 말합니까? 멸하지 않겠다라고 말합니다. 이 말씀은요, 뭐 무슨 말이에요? 재난이 일어나지 않겠다 이 말씀이에요? 아니에요. 여러분, 지금도 이런 자연재해가 일어나고 있습니까? 없습니까? 뭐 지진도 일어나고 해일도 일어나고 이러한 일들, 쓰나미도 오고 막 이런 일들은 지금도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은 뭔가 하면 뭐 창조 질서 전체가 무너지는, 여러분, 그러니까 노아의 홍수는 자연재해라기보다 창조의 질서가 완전히 무너지는, 하나님께서 그냥 이 지구라는 것을 지금도 여러분, 제가 계속 말씀, 창세기를 이야기하면서 계속 말씀드리는, 하나님이 이 지구를 잡고 있습니다. 이, 아, 믿으십니까? 그러니까 이사야 선지자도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여러분, 이 지구를 하나님께서 잡고 계시는데 이것을 잡고 있는 것을 조금이라도 하나님이 놓으신다면 이 지구는요 살아남지 못합니다. 여러분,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릅니다. 예전에요, 어떤 뭐 과학자들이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지구가 조금이라도 이, 이 공전하고 자전하고 하잖아요. 그것이 조금이라도 벗어나면 뭐 다른 행성하고 부딪혀서 이 지구는 박살날 것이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근데 사실입니다. 그런데요, 지구가 그 많은 행성들하고 부딪히지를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유는 다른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잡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바로 창조 질서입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이 그것을 놓으신다면 어떤 일이 벌어져요? 그냥 지구는 그냥 멸망하고 끝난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오늘 말씀하시는 거죠. 내가 더 이상 그러한 일은 없게 하리라. 무엇을 통하세요? 무지개 언약을 보여주시면서 이제 그런 일은 없을 것이다. 이제 창조의 질서가 완전히 무너지는 그런 일로 통해서 너희들을 멸하지 않겠다라는 그런 말씀을 하고 계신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무지개를 통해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나는 너희들을 여전히 사랑한다. 이 세상을 누가? 내가 통치하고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언약은 왜 세우는 겁니까? 언약은 여러분 인격과 인격이 세우는 것을 언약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것을 가리켜서 약속이라고 이야기하죠. 약속. 그러니까 언약, 근데 언약을 세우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다른 것이 아니라 사람의 마음은요, 여러분 하루에 몇 번 바뀔까요? 하루에 열두 번도 더 바뀝니다. 사람의 마음이 하는 게. 제가 예전에 중고등부 사역할 때, 와, 이 여자아이들이 있습니다. 여자아이들이 이제 어, 일진이라 하는 여자아이 네 명이 있었는데 이 네 명이 아침에는요, 아, 전사님 안녕하세요 하면서 인사를 그렇게 하다가 오후 되면 얘들이 갑자기 돌변하는 거예요. 아니 뭐 완전 이 이상한 아이들이 돼가지고 와가지고 계속 화만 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다가 짜장면 한 그릇 사주면 기분이 조금 좋아졌다가, 그러다가 다시 배가 고프면 또 기분이 나빠졌다가, 그러다가 또 치킨 사주면 또 기분 좋아졌다가, 또 기분이 나빠졌다가, 또 아이스크림 사주면 또 기분이 좋아졌다가, 이것은 뭐 내가 참, 뭐 이런 아이들이 다 있나 이런 싶을 정도로. 여러분, 그러니까 사람의 마음이 하루에도 열두 번 바뀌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인간과 인간 사이에 자꾸 세우는 것이 뭐예요? 언약이라 하는, 약속이라 하는 거예요. 그 대표적인 것이 결혼이라 하는 거예요. 여러분, 만약에 결혼하지 않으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여러분, 조금 이렇게 같이 살다가 보면 뭐, 뭐가 안 맞아. 그러면 어떻게 해요? 그냥 뭐, 네 따로 살고 내 따로 살자. 이런 일이 벌어집니다. 그런데 약속이라는 것을 해버리니까 어떤 일이 벌어져요? 어? 남편이 아무리 코를 골어도, 예전에는 코 고는 소리가 안 들렸는데 코가 골면 코 고는 소리가 막 드릉드릉 소리만 듣기 좋습니까? 싫습니까? 아내분들 좋습니까? 싫습니까? 싫습니다. 막 발로 어? 어떤 <laughs> 권사님이 저한테 이야기하더라고. 뭐라고 이야기한가 하면 코 골고 자는 남편 보니까 엉덩이로 그냥 깔고 묵음대고 싶다 하면서 이렇게 이야기해요. <laughs> 그게, 그게 무슨 소리예요 그게? 응? 안 맞아도 안 맞아도 이렇게 안 맞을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거 안 맞는다고 그냥 뭐 헤어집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왜 헤어지지 않습니까? 뭐 때문에 그렇습니까? 언약 때문에 그렇습니다. 약속 때문에 그렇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보세요. 인간과 하나님 사이에 언약을 맺으셨어요. 무지개 언약을 맺으셨단 말이에요. 그러면 하나님도 이 마음이 그렇게 변덕스러운 그런 분이시라고 해서 우리가 언약을 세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요, 여러분 변개치 않으신 하나님이다. 신실하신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은 조금도 변함이 없으시. 그러면 누가 변한다? 인간이 변하는 거예요. 인간이 변하니까 인간이 볼 수 있도록 뭐를요? 뭐 그 증표를, 사인을 보여주시는 거죠. 그 사인은 뭐예요? 무지개 언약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왜 하나님께서 인간하고 이 사인을 주고받으세요? 이유는 다른 것이 아닙니다. 인간의 수준에 맞추어 주시는 거예요. 아, 이건 뭐예요? 그냥 어, 아차, 내가 홍수를 내놓고 아차, 내가 약속을 잊었구나. 그런 하나님이 아니에요. 그런데 그 정도까지 우리에게 맞추어 주시는 거예요. 이것을 가리켜서 우리 신학적인 용어로요, 신인 동형론적 표현이에요. 신인 동형. 그러니까 신이 인간처럼 생각한다, 이 말이에요. 또 쉽게 이야기하면. 그러니까 신이요, 하나님은 전혀 변하시는 분이 아니신데 인간이 변하니까 여러분 하나님도 그것을 나도 그런 것처럼 인간이 인간의 그 뭐예요? 맞추어 주시. 그러니까 여러분 이것이 완성되는 것이 어떻게 보면 예수 그리스도예요.
예수님이에요. 왜? 예수님이 누구? 뭐요? 완전히 인간이 돼서 오셨잖아요. 왜 인간이 돼서 오셨어요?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에요. 그만큼 본인을 낮추시면서 어떻게 해요? 정말로 낮추시고 낮추시면서 인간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신 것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라는 거예요. 그게 그게 약속이에요. 그게 뭐예요? 십자가의 언약이에요. 내가 그 십자가를 통해서 너희들을 살려주겠다. 그 언약이 십자가를 통해서 이루어진 것이죠. 그런데 오늘 말씀에도 그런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요, 이 홍수 이후에 세상을 다시 세우시면서 이제 무제한의 자유를 허락하지 않으셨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홍수 이전에는요, 그냥 인간 마음대로 살았습니다. 인간 마음대로 사니까 지극끼리 죽이고 살리고 막, 그러니까 그 땅에 제약이 관영하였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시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이 홍수 후에는 질서를 세우시죠. 지난주에도 말씀을 드렸죠. 이제 국가라는 국가의 테두리 안에서 인간들을 보호하시려고 하시는 그 언약들이 이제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은요, 의인과 악인 모두에게 해와 비를 동일하게 비추십니다. 이것을 가리켜서 일반 은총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은 모르는 사람이라도 부지런히 일하면 열매가 맺힙니까? 맺힙니까? 맺힙니다. 이 세상에 살아있는 모든 존재는 하나님의 은총 아래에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상적으로 숨쉬고 일어나고 걸을 수 있는 것, 아이를 낳고 가족과 식탁에 앉아 밥을 먹을 수 있는 것, 자연이 질서를 따라 돌아가는 것, 이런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일반 은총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 일반 은총이 없으면 우린 정상적으로 살아갈 수가 없다라는 것이죠. 따라서 이 정상이라는 말 얼마나 감사한 말인지 모릅니다. 정상적인 가정, 정상적인 건강, 정상적인 사회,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무지개 언약에서부터 시작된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두려움이나 위기 속에서 억지로 믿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평안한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을 믿도록 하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보세요. 평안할 때, 그런데 인간은요, 편안할 때 하나님을 찾는 것이 아니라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을 찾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뭔가 하면 정상적일 때 하나님을 똑바로 믿어라 라는 겁니다. 정상적일 때, 너희가 편안할 때 하나님을 더 찾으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음? 그래서 여러분, 편안할 때 하나님을 더 찾고 찾으면 우리의 삶이 여러분 계속해서 여러분 나를 조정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를 맞추며 그렇게 나아가면 여러분 우리의 삶이 정상적인 삶에서 그렇게 궤도를 벗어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이게 바로 일반 은총입니다. 여러분 보세요.
예수 믿는다고 일 안 하면 잘 먹고 잘 살 수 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들 열심히 일해야 먹고 삽니다. 그러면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도 열심히 일해야 잘 먹고 잘 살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일반 은총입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이러한 일반 은총을 모든 인간들에게 동일하게 다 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뭐 하나님의 사랑은요, 어떻게 보면 보편적인 사랑이라고 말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 보세요. 그렇게 정상적이고 편안할 때 여러분, 하나님을 찾느냐 찾지 않느냐이 다른 겁니다. 완전히 다른 거죠. 이건 뭐 하늘과 땅 차이라기보다는 이거는 좀 말할 수 없는 차이입니다. 따라서 여러분 보세요. 우리가 지금 어떤 오늘 하루의 삶도 어떻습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 일반 은총 속에서 여러분들의 정상적인 삶을 주셨습니다. 오늘도 내가 건강해서 직장에 갈 수 있습니까? 내가 오늘 건강해서 내가 밥을 먹을 수 있습니까? 내가 숨을 쉴 수 있습니까? 여러분, 이 일반 은총 속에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는 여러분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감사가 살아나야 여러분 우리의 삶의 참 기쁨이 회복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바울은요 뭐라고 말했는가 하면 나는 일체에 자족하는 비결을 배웠다. 여러분, 이 말이 무슨 말이에요? 내가 풍부에 처할 줄 알고 내가 가난에 처할 줄 알았지만 나는 일체에 자족하는 비결. 이게 바로 어떻게 보면 일반 은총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그, 그것 자체로만 나는 감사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것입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이라고 해서 하나님이 특별한 은총을 주셔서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하나님이 주신 그 일반 은총 무지개는 여러분, 예, 하나님 믿는 사람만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도 동일하게 보는데, 중요한 것은 그 동일하게 보지만 그 동일하게 보는데 보는 게 아니에요. 왜? 그것을, 그 약속을 주신 것을 깨닫는 자와 깨닫지 못하는 자가 일어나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깨닫는 자는 어떤 일들이 벌어져야 돼요? 하나님 앞에 감사해야 돼요. 감사한 삶을 사는 거. 오늘도 여러분 해가 뜹니다. 해가 뜬 것에 대해서 감사하십니까? 여러분 또 비가 내, 비가 내리는 것에 대해서 감사하십니까? 그래, 이러한 것이 바로 일반 은총, 일반 은총에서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감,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요 오늘도 무지개로 약속하십니다. 나는 여전히 너희를 사랑한다. 너희들을 사랑한다. 무지개는요 죄인들을 향한 하나님의 미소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잊어도 하나님은 우리를 잊지 않겠다 하시는 겁니다. 오늘도 해가 뜨고 비가 내리고 우리가 숨쉬는 것은 하나님의 일반 은총으로 우리를 감싸고 있기 때문이죠. 그 은혜를 깨닫는 자는 여러분 두려움 속에 사는 것이 아니라 평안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 은혜를 아는 자는 평범한 하루 속에서도 하나님을 예배하는 겁니다. 이 무지개 언약을 붙잡는 자마다 하나님의 사랑과 평강이 그 삶에 넘쳐날 것입니다. 이 풍성한 삶이 여러분들의 삶 되시는 은혜의 역사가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